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소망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은 언제나 주님을 떠나고 멀리하고 더러움과 불의 가운데 빠져 있으나 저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변함없이 저희들을 기다리시고 또 이렇게 말씀으로 깨우쳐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살아있어서 그 말씀 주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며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5장 20절에서 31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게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거나 거세게 이나 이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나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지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아멘.
자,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자, 이번에도 말씀하죠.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고 유다에 공포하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실 이 말씀을 야곱의 집, 그것은 사실 구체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이고 유다는 남유다죠. 물론 이 시대는 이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시대이지만 이스라엘 전체에게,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셔요? 어리석고 지각이 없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자, 지금 유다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딱 지적하시는 겁니다. 유다의 상태가 어떻습니까? 어리석음에 빠져 있어요. 그 어리석음은 무엇이에요? 지각이 없는 거예요. 지각이 없다는 것은 깨달음이 없다는 거예요. 이 시대를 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를 깨달아야 되는데 깨달음이 없어요. 또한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해요. 보아야 할 것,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징조들, 이 시대의 징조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따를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설까 해야 되는데 보지를 못해요. 또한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해요. 바른 예언자의 말씀은 듣지 않고 거짓 예언자들의 말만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어리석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드러내십니다. 또한 이러한 유다의 상태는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신앙이 얼마나 무뎌졌는가를 보여줍니다. 자, 그들의 영적인 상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22절에 보니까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자, 하나님을 무시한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너희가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떨지도 않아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이 소중한 마음을 잃어버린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셔요? 22절에 보니까 모든 바다의 한계와 영역을 두어서 그것을 넘치지 못하게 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능력조차 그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이렇게 하나님은 권능을 행하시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보지 못해 어리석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그리고 반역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자, 배반이라는 것은 직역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졌어요. 하나님과 거리가 생긴 거죠.
하나님이 그들의 관심의 영역 안에 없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이 돌아선 거예요. 그래서 이 배반은 그들의 삶의 방향과 마음이 하나님으로도 멀어진 상태. 반역하는 마음, 반역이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인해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들, 구체적인 행위들이죠. 이것이 모두 유다의 현재 상태입니다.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 늦은 비 때를 따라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그들이 마음으로조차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늦은 비 이른 비 다 내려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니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마음에조차 눈곱만큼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속으로조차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이에요. 결국 이러한 죄가 가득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그들이처럼 하나님 경외하기를 멈추고 죄 가운데 빠지자 그들의 죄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막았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던 이 모든 은혜로운 것들이 다 멈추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들의 삶은 불의한 삶이 되고 마는 거죠. 그 구체적인 내용이 26절입니다. 자, 유다의 상태, 그들의 사회생활, 일상의 모습이 무엇이에요? 26절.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 같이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자, 백성 가운데 악한 자들이 있어요. 이 악한 자들은 사실은 지도자들, 지도층 계급이에요. 이들이 덫을 놓아 사람을 잡아요. 사람을 잡는 사냥꾼이 된 거죠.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사회적으로 불의가 가득해진 거예요. 사람을 잡아요. 왜? 자기 탐욕과 이익을 위해서. 그래서 27절에 보니까 새장에 새들이 가득한 같이, 새를 잡으면 새장에 새들이 가득한 같이 너희 집들에, 이 악한 자들의 집에 속임이 가득하다. 예, 새번역에서는 그들의 집에 그들이 빼앗은, 백성으로부터 빼앗은 그 재물, 그러한 것들이 가득하다라고 말씀하겠어요. 그렇게 해서 그들이 번창하고 거부가 되었다는 겁니다. 속임수로 빼앗은 그러한 불의한 재물로 부자가 된 것이죠. 요즘 사회도 불의한 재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벼락부자도 너무 많고 또 그런 것을 자꾸 꿈꿔요. 근데 이거 다 잘못된 모습이죠.
그들의 이러한 상황 속에 살지고 윤택하여 이렇게 되면서 그들은 잘 먹고 잘 살아요. 그러나 백성들은, 가난한 자들은 그저 이 억압과 착취에 고난 당할 뿐이에요. 고통밖에 없는 거예요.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하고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않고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않는다. 자, 그래도 사회가 바로 서려면 최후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곳이 법정이에요. 그런데 이곳에서조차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않아요. 그가 힘이 없다고 해서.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않아요. 그야말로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성행하는 그런 불의한 시대. 이게 다 뭐예요? 가진 자들, 권력자들이 이기심과 탐욕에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백성들을 착취하고 불의하게 통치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25절, 29절 내가 이들에 대해서 벌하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내가 이들에 대해서 보복하지 않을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 하면서 심지어 31절 선지자들조차 거짓을 예언합니다. 제사장들이 자기 권력을 가지고 다스려요. 제사장은 오직 하나님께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고 화목하게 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되는데 그들이 권력을 다스려요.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아니 백성들은 이러한 거짓된 예언자들과 거짓된 제사장들 앞에 그냥 자기 귀만 솔깃하게 하는 것에 빠져가지고 거기에 다 영혼을 팔아넘기고 말았어요. 이렇게 되니 마지막에 너희가 어찌 되려느냐. 예레미야를 통해 안타까운 하나님의 마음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다 어리석게 됐어요. 왜? 지도자들이 바르게 가르치고 선포하고 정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무지몽매한 백성이 되고 말았어요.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주시는 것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 아직도 기회가 있다. 벌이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면 아직은 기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피할 수가 없는 그들, 돌이켜야 하는데 말이죠. 그들이 회복해야 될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것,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웃을 사랑할 것, 이것이 회복돼야 되죠. 자, 하나님 경외 어떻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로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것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해서 어리석은 거죠. 그들의 귀가 눈이 막힌 거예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지도자들이 잘못 거짓 예언하고 거짓 선포하고 폭력을 휘두르며 권력을 휘두르었기 때문이에요. 바르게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없었던 거죠. 하지만 지금 예레미야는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그대로 선포하고 있어요. 그러니 예레미야가 환영받지를 못해요. 왕으로부터도 그 당시 제사장들로부터도 다른 거짓 예언자들로부터도 예레미야는 다 공격의 대상이고 극심한 박해와 위협 가운데 처하게 되죠. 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회복하고 돌이켜야 한다. 자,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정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정의로운 삶. 법정에서 정의가 선포되어야 되죠. 판결이 곧게 내려져야 되죠. 이 땅에 가난한 자, 힘이 없는 자, 소외된 자, 그들의 인권이 무시되면 안 돼요. 그것이 인정이 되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 백성의 바른 모습이다. 사랑을 베풀고 위로하고 세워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마음인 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지금 어떤 관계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가 하는 것을 한번 돌이켜보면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원하시는 기쁘고 거룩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돌이켜야 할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더러움과 추함과 배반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 앞에 무릎을 꿇으며 오직 의롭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또한 이렇게 선한 믿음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정의로운 또 사랑하는 그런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